자, 지금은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육 분입니다. 우리 이제 곧 만날 건데요. 저희 세 명의 리더가 내일 뵙기 전에 어, 질문 세 가지에 대한 각자의 답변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기다리시면서 어, 옆에 분하고 안녕하세요 인사도 자연스럽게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뭐 자리가 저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옆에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좀 뻘쭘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인사 이렇게 하시고 저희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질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리더님들은 커뮤니티 운영하시면서 어떤 점이 힘드셨나요? 상미 대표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어, 역시 저는 제가 I형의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상처를 되게 잘 받아요.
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의 작은 말 한, 하나하나를 흘려버려야 되는데, 그거를 너무 내 얘기처럼, <laughs> 그것처럼, 그걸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laughs> 이런 게 되게 힘들어가지고, 어, 어떨 때는 우리 그거 임금님 귀는 무슨 당나귀 막 이렇게 숲에 가서 막 대나무 숲에서 얘기해야 되는 것처럼, 어떤 얘기들을 들으면은, 아, 이거는 그냥 흘려보내는 이야기였다.
오. 아.
아, 좀 새겨들어야겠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좀 구분해야 될 사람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나를 찾아왔다가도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 내 편인지 아니면 잠깐 왔다 스쳐 지나가는 인연인지 사람을 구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laughs> 그래서 항시 저는 사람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았고, 내 사람과 떠날 사람인지 구분하는 그런 요령의 눈이 시간차에 의해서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우리 상미 대표님의 운영하면서 힘든 점은 생각보다 강해 보이는 리더이시지만 상처가 은근히 많다. 그래서 상미 대표님한테 나쁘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우리 상미 대표님을 지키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 우리 지선 대표님, 그리지선 대표님의 답변이 궁금합니다.
네, 저는 어, 개인적으로 이제 단톡방에 홍보를 해도 되느냐 이런 것을 생각보다 많이 받아요. 근데 저도 당연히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저기 홍보의 그런 홍수 속에서 살 것 같아서 제가 단톡방에 공지사항을 설정해 놨어요. 근데 어, 설정하고 말씀드려도 보지 않으시는 분들 때문에 어, 가끔은 톡방을 폭파하고 싶기도 한데요. 근데 어쨌든 다 이렇게 사람이 모인 공간에서는 나를 좀 드러내고 홍보를 하실 수 있도록 저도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홍보.
아, 잘 들었습니다.
네. 여기저기 홍보. 내 것만 홍보하는 거, 네.
네.
커뮤니티 운영의 핵심은 의사소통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소통해주고 진심으로 잘 되기를 응원하는 그 마음이 없으면 내 것만 그렇게 계속 메아리처럼 떠들면 사실 큰 효과가 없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의 답변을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정말 많은 일들을 겪었는데요. 커뮤니티 운영하면서 힘들었었던 점은 어, 아까 상미 대표님의 답변이랑 조금 더 일맥상통, 일맥상통하긴 하는데 위임이 되게 중요한데 이 위임할 사람을 잘 찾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테스팅, 테스팅 해보이는 그런 시간을 가진 다음에 위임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많이 들었어요. 내가 잘 되기를 원한다고 바란다고 해서 그분이 다 그거를 끝까지 이끌 수 있다라고 너무 과하게 신뢰하는 거에서 조금 힘들었다. 네, 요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따단 첫 번째 질문 <laughs> 끝났고요. 그럼 두 번째. 그럼 우리 대표님들은 사람들을 어떻게 지금 강의 모객도 우리 특히 상미 대표님은 섭외의 진짜 모객의 신이고 섭외의 신이시잖아요. 지선 대표님도 조용하다가도 사부작사부작 되게 뭔가를 많이 하세요, 보면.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모으셨는지 궁금해요. 네. 상미 대표님 먼저.
아, 저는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제 톡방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코로나 기간이었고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온라인에서 모여 있을 수밖에 없어서 뭔가 강의를 열면 백 명씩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백 명짜리 줌을 쓰다가 삼백 명짜리 줌을 쓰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사람들이 강의에 목말라 있어요. 왜, 그러니까 배움에 대한 욕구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좀 코로나가 기간이 끝났고 오프라인으로 많이 모이다 보니까 요즘에 모객을 하면 이십 명, 삼십 명이에요.
음.
그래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발빠르게 옮겨 타고 요즘의 추세를 보면은 톡방들이 연합해가지고 공동 모객을 같이 하더라고요. 한 세네 개 방이 모이면 그나마 한 오십 명은 넘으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상황에 발맞춰가지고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구나. 사람들이 어디에 모여 있지? 내, 내 고객들이 어디에 지금 가 있고 어디에 향해 있는지, 그러면 나는 어떤 식으로 사람을 또 모집해야 되지? 그때그때 빨리빨리 발, 마- 맞춰서 변화하지 않으면 도태돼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 저도 많이 좀 제가 이사 준비하고 뭐 저희 신상의 변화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이제 홍보나 막 모객 외부 강사님 모집하는 걸 좀 내려놓긴 했는데 어쨌든 강의는 계속 돌아가야 되고 활력이 있어야 되니까 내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것도 중요하고 그 시대 흐름을 빨리 읽고 변화에 능통적으로 변화되는 사람이 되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아, 엑기스를 너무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선 대표님도 궁금합니다.
상미 대표님 진짜 말씀 너무 잘하세요. 경험에서 우러나오셔가지고 더 자신감 있게 잘 들었고, 저는 사람을 뭐 오프톡방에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모았냐 물어보시면, 저는 제 전자책을 다 드렸어요.
맞아요.
어, 그 기억밖에 없어요.
맞아.
그래서 백 명까지 모을 때는 제가 쓴 전자책이 지금 열다섯 권 정도 되는데, 첫 번째 쓴 전자책부터 블로그에 포스팅했어요.
아,
이 전자책을 몇 월 며칠에 드릴 테니 오픈톡방 링크를 넣고 기다리시고 어, 하시면 된다 해서 한 달에 한 권을 계속 무료 나눔을 했어요.
아,
그랬더니 엄청 들어오시더라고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음, 무료로 신청했을 때 전자책을 그 백 명까지 드린다고 했는데 백 명이 넘어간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전자책에 대한 욕구가 정말 많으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그때 전자책을 나눔하면서 백 명 가까이 이제 다 이렇게 오픈톡방에 모였을 때 초빙 강의를 시작했어요. 어, 무료 특강을 시작해서 네, 한 칠백 명까지 이렇게 어, 또 오픈톡방에 사람들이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내가 나눠줄 것이 있어야 한다. 어, 근데 그게 전자책이 가장 소책자, 꼭 전자책이, 전자책이 아니더라도 소책자면 되고, 어, 블로그에 포스팅을 잘해서 오픈톡방 링크를 남겨야 된다. 네, 이것이 저의 비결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두 분의 노하우가 완전 돋보이는 답변이었습니다. 저는 어, 사람들을 모으는 건 저는 생각해 보니까 그러니까 톡방 내에서 뭔가를 해보겠다 생각해서 저는 톡방을 연 게 아니고요. 정확히 말하면 제 주변에 회사에서 디자인 잘하는 친구, 뭐 아니면은 제가 예전에 같이 일했던 누군가, 막 이런 사람들이 저한테 뭐 아이패드, 아이패드 드로잉 가르쳐 달라고 제가 그랬어요. 근데 혼자 배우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냥 강의를 열 테니까 오라고. 그냥 그렇게 해서 저는 저도 포스팅해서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저는 두 분 다 어떻게 보면 소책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저는 강의였던 것 같아요. 그게 그냥 강의를 열었어요. 몇 명이 <laughs> 몇 명이 오든. 근데 강의 링크를 다 문자로 쏘기가 귀찮으니까 여기 오면 줄게, 강의 링크. <laughs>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그런 시스템들을 좀 갖추고 아, 이 톡방에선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하니까 제가 그걸 적용하면서 또 배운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답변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 네. 이천이십오 년 이제 정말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어떻게 우리 대표님들은 커뮤니티를 운영하실 계획이신가요? 상미 대표님 먼저. 네.
네, 저는 이제 자꾸 제가 아까 시대의 흐름에 발빠르게 <laughs> 변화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희 톡방은 저자 특강에 좀 특화된 <laughs> 방이 아닌가? 왜냐면 책을 새로 내시면 저한테 연락이 오고요. 다른 톡방 방장님도 아, 작가님 이거 섭외해서 해봤는데 이 작가님 괜찮으니까 그 방에 조금 음, 하면 어떻겠냐고 뭐 토스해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방이 무슨 저자 특강 방인가? 왜냐면 책을 내신 작가님들은 자기를 홍보하고 싶어 하고, 그리고 저희 방에 있는 사람들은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방이고, 그리고 서평 쓰는 것도 좋아하고, 책을 무료로 받으니까. 그래서 나- 저는 작가님하고, 어, 뭔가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엮어주는 내가 브릿지 역할? 커넥터 역할을 좀 더 해주고 싶다. 그게 이제 저는 온라인에서만 했는데 이제 오프라인 왜 오프라인에 보면 독립서점들이 많잖아요. 그 독립서점과 연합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러려면 제가 뭔가를 어, 좀 탄탄한 기반이 돼야 될 것 같아서 뭐 정부 지원금을 받는다든지 뭔가를 그런 독립서점과 같이 연계해서 할 수 있는 오프라인에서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독립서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작가님하고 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사람을 데리고 있고 그 사람을 토스해 줄 사람이 있으니까 그 독립서점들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됐으면 좋겠어서 혹시나 독립서점을 <laughs> 갖고 있는데 작가님이나 책을 쓴 사람을 뭐 모집을 하고 싶다 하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이, 또 말은 이렇게 하시는데 또 디아이디 들이대 하셔갖고 또 조만간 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대표님은. 네. 우리 그러면 지선 대표님.
네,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저희 그릿 아카데미는 행복한 디지털 노마드 연구소라는 그런 어, 가, 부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이거는 어, 가족이 행복한 거고 엄마고 어, 디지털 노마드 연구소는 제가 온라인에 당신의 엄마의 강점을 연결을 도와드린다고 이제 어, 사명을 갖고 있어서 어, 엄마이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면서 나의 강점을 온라인의 블로그와 어, 전자책 그리고 프리미엄 콘텐츠로 연결해서 계속 어, 저도 성장하면서 어, 그 성장하는 과정을 공유하면서 같이 동기부여 받아서 어, 꾸준히 더 한 단계 성장하실 수 있게끔 같이 동반 성장, 가족, 그다음에 나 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처럼 꾸준히 운영을 해볼 계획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이제 막 떠오른 건데, 제가 엄마도 브랜드다라는 책을 냈잖아요. 그래서 엄마분들을 좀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그 현- 현업에서 실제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을 저도 저자 특강까지는 아니더라도 인터뷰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예전부터 사실 꿈꿔온 거긴 한데 한 번 또 몇 번 하다가 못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그런 강연을 또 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거 플러스 또 제 강의도 예전보다 많이 못해서 좀 제 강의도 하면서 그 두 개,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 강의와 그 협업 강의를 같이 이렇게 좀 융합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해서 저 또한 어, 올바른 맞벌이 연구소가 원래 저의 그 사업자 명이기 때문에 엄마가 브랜드가 돼서 그냥 맞벌이가 아니라 남편이랑 행복한 올바른 맞벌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엄마도 될 수 있다. 약간 이렇게 계속 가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러면 우리 대표님들 이제 곧 만나요.
네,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